즐거운 주말 아침입니다. <laughs> 주말에는 뭐 일을 하든 안 하든 왠지 즐거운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 보면은 어, 참 이상합니다. <laughs> 예전에는 일하러 다니면서 어, 주말에 쉬고 어, 왠지 어, 음, 쉬는 날은 즐겁죠. 일 다니면서 그런 습이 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음, 라라아이스 얘를요 털어봤어요. 그리고 하엽 정리도 하고 어, 뿌리도 엄청나고 아, 안에 벌레도 많이 들고 얘가 아마 식재를 한 지가 좀 오래된 어, 아이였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조심스럽게 입장에 보면은 좀 딱딱해요. 지금 조금 덜 딱딱하네. 음, 얘를 어, 다 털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어, 얘한테서 털은 흙은 다 버렸습니다. 벌레가 나와가지고. <gasps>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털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 요렇게 음, 음, 이렇게 다 이제 털어냈고 이제 얘가 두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두수가 열한 개 되는데요. 제가 어, 어, 다육 아빠님한테 이제 어, 댓글로 여쭤봤어요. 어, 로제트가 한 개인 경우에는 어, 몽땅 잘라내버리는데 음, 로제트가 여러 개는 어떻게 어, 합니까? 식재를 합니까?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얘는 저 로, 로제트 한 개 있는 아이처럼 다 해버리면 얘가 다 분리가 돼버리잖아요. 음, 그래서 얘는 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얘는 음, 이거를 다 잘라내고요. 이렇게 이렇게 일, 일단은 이거 이거 산소에 다 이제 접한 아이들은 어차피 썩는다 하니까 이렇게 다 잘라냈어요. 음, 음, 얘, 얘가 보면은 여기 제일 큰 음, 원, 음, 그 뿌리인 것 같아요. 그 나머지는 다 이제 여기 여기에서 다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어, 잘라내고 어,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어, 깨, 깨끗하게 이렇게 다 잘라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흙 위에다 이렇게 얹어 줄 겁니다. 제가. 음, 얘가 엄청 잘 다져진 다육이더라고요. 이게 제가 이렇게 끄집어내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음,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육, 제 예전에 다육왕님 채널을 제가 좀 자주 봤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음, 잘 안 봤는데 다육왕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음, 어, 다육왕님께서는 보면은 워낙 뭐 채널이 큰 채널이다 보니까 이제 아, 다육 아빠만큼은 아주 어, 세심하게는 안 가르쳐 주는데 어, 큰 틀은 이제 얘기를 해주시죠. 근데 이제 조금 어, 어, 다육 아빠처럼 이렇게 어, 세심한 그런 설명은 안 해주시지만은 음, 큰 틀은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데 어, 그, 그, 그게 아마 어, 삼 년 전인가 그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봤는데 음, 어, 다육왕님께서는 이거를 음, 어떻게 하시냐면은 음, 다육 분갈이를 이제 봄철에는 이제 완전 다 털어내고 이제 다 하신대요. 그런데 가을철에는 흙을 다 안 털어내시더라고요. 그냥 어, 테두리 가쪽으로만 이렇게 털어내시고 그거를 어, 그대로 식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음, 아, 그래서 아, 이 다육이가 계절마다 조금 어, 차이가 있구나라는 거를 제가 어, 어, 또, 아, 저는 뭐 그 계절에 따라서 또 식재하는 거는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음, 근데 음, 계절에 따라서 아, 저는 계절에 가을에는 저는 또 뭐 어쨌든 뭐 저희 저, 저도 아직은 초보 초보자 수준이죠. 음, 음. 계절에 따라 뭐 흙을 다 털고 안 털고 뭐 그런 거 없이 저는 아직까지 뭐 그냥 쉽게 그냥 어, 다육이를 사가지고 오면은 다 완전 다 털어내고 어, 실뿌리 제거하고 큰 뿌리는 그냥 두고 어, 큰 뿌리는 어, 살짝만 잘라내고 한 그렇게 식재를 하는 어, 방법이었죠, 저도. 근데 지금 얘가 음, 계절에 따라서 어떻게, 아, 지금 제가 이거를 다 잘라내버리고 다 털고 다 잘라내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를 이제 또, 음, 음, 지금 구월, 구월이잖아요. 구월인데 얘를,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식재를 해서, 아이고, 떨어졌다. 어, 요, 요 다육이가 어떤 반응을 하는지 저도 참 궁금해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음, 다육 아빠님께서 이렇게, 어, 일단은 다 이제, 어, 로, 로제트가 떨어져 나가면 안 되니까 최대한 요렇, 요렇게, 음, 이, 이런 것도 좀 떨어내야 되는데 지금 얘가 워낙 단단하게 이렇게, 어, 갈라져 있어서요. 그래, 그래도 제가 손질하기가 수월습니다. 예. 그래서, 음, 그래서 더 이상 만지면 원래 어, 군생들이 좀, 음, 잘못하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게, 어, 잘 떨어져 나가요, 이게. 그래서 조심스러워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요 정도만 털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막, 너무 또 막 박박 긁어대 버리면은 얘가 분리가 될 수가 있어서, 어, 이렇게 요 정도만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음, 흙을 이제 위, 위로 소복하게 담았습니다. 위로 불룩하게. 어, 그래야 얘가 똥꼬에 닿거든요. 흙이. 어, 얘를 요, 요 아이를 요 똥꼬가 볼록하잖아요. 안으로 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얘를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안, 앉힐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어, 예, 예, 지금, 음, 지금, 어, 약간, 약간, 음, 사이즈, 어, 다육이 사이즈가요, 약간 이제, 어, 약간 큰 듯해도 원래, 어, 전문가분들은 가분수로 심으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 아, 똥꼬가 닿네. 아, 그러면 이렇게, 음, 올려놓고요. 음, 그런 다음에, 음, 요, 요, 요거를 이렇게, 요거는, 어, 다이소 대나무 꼬치예요. 대나무 꼬치를 여기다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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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대나무 꽃이 너무 길다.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길어서. 예. 대나무 꼬치를요, 이렇게, 예, 예, 움직이지 않게 중심을 잡아줘야 돼요. 어, 그런 다음에 나중에 얘가, 어, 자리를 잡으면은 이제, 어, 대나무 꼬치는 다 빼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 안에 곰팡이가 슬어서, 음, 안에 곰팡이 같은 거 나면 안 되니까 다 제거를 해주시면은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음, 이렇게 하고, 음, 어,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중심을 잡아주면 되고요. 음, 이만큼 잘라야 돼. 음, 이렇게, 이렇게 한 세 개, 네 개, 몇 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음, 어디다 잡아줘야 될까? 여기다 잡아줄까? 어, 어. 얘를, 어, 이렇게, 음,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어, 딱 잡혀 있어서요. 안, 안 움직여요. 예, 이렇게, 예, 해줬습니다, 여러분. 어. 네, 이렇게 해서요. 이제, 어, 식재를 간단하게 마쳤고요. 음, 이렇게 얘가, 어, 아주 송이가 열한 송이인데 아주 멋지죠. 그래서 이렇게 했고, 어, 지금 시기가 구월이니까 시기에 따라 얘가 이제 완전, 어, 뿌리를 제거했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음, 어, 잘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이렇게, 어, 간단하게 식재를, 음, 하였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예뻐. <laughs> 어, 너무 예뻐. 화분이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다육이도 예쁘지만. <laughs>